버뜩 하자니까.
어.
버뜩 움직여야지. 이게 가만히 있으면 아무 일도 안 일어난다니까.
어.
뭐가 중요하냐.
약간 프로젝트를 하나 하자.
그래, 프로젝트를 진짜 우리가 해야 돼.
이나 낙찰받기, 낙찰받기 프로젝트.
이나, 이나 낙찰받기 프로젝트. 아니면 이나 입찰시키기 프로젝트.
어,
나도 지금 그거 생각을 하고 있었단 말이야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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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우리가 이제 계속 우리 얘기해봤자 그냥 좀 그러니까.
야, 알려주는 것도 알려주는 건데, 그냥 네가 내한테 알려주는 것처럼 하면 이게 결국 구독자한테도 이게 들어가거든.
그렇지. 이게 돌아보면 바로 여기 골목 들어가면 또 바로 초등학교 나오거든.
음.
내가 있는 위치랑 초등학교랑 바로 가까이 있잖아.
야,
일단은 딱 보면 이제 수요가 이런 식으로 판단을 한단 말이야. 이게 바로 동도초라고. 나중에 검색해봐라. 뭐라 초등학교 앞에 경찰서 있는 거 같나? 확실히 이게 환경이 또 중요한 것 같더라고. 여기 뭐 은행도 많고 의료시설 이런 것도 본단 말이야. 인프라 같은 거. 증권에서 뭐 다 몰려있죠. 오피스 상권하고 해가지고.
응, 응.